회사에서 열심히 야근을 하고 있었는데 떨어뜨린 병 뚜껑을 못 찾겠더라고요.
네.
손전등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바로 가져와 봤습니다.
손전등
자가발전 손전등인데 건전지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위쪽 버튼을 올리면 전등이 켜지는데 생각보다 빛이 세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런 것도 가능했습니다.
Don't worry about it.
아래쪽 버튼을 내리면 발전 버튼이 나왔습니다. 바로 눌러봤는데 신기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에이에스엠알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충전해주고 다시 불을 켜봤는데 조금 더 밝아진 것 같았습니다.
조금 더
건전지나 전기가 필요 없어서 비상시에 사용하기도 너무 좋아 보이네요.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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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게다가 활용도 할 수 있었는데 떨어진 병뚜껑 찾을 때, 일에 집중할 때, 술 마실 때, 팔운동할 때도 쓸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아무튼 소주를 다 마셔서 하나 가지고 갔는데 회사 냉장고에 소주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네. 소주 없다. 비상.
비상사태라는 사실을 알리고 바로 소주 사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고. 비상.
밤에도 앞이 잘 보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편의점.
편의점 도착해서 소주 사주고 돌아와서 바로 냉장고에 넣어줬습니다. 앞으로 야근할 때 무슨 일이 생겨도 안전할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
응? 비상 비상.